6번 올라온다. 왔어! 올라온다. 왔어! 우와! <laughs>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월남붕어입니다. 지금 월남붕어 위치한 곳은요, 광주광역시에 있는 중대형 저수지에 와 있습니다. 중대형 저수지? 중형 정도 되겠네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많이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되게 유명한 저수지고요. 지금은 사람이 없습니다. 제 지인, 저쪽에 있는 제 지인 한 명 있고요. 이 코너를 돌아가면 그 릴분이 한 두 분 정도 계시더라고요. 원래는 지금 이쪽에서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저쪽이 사유지이네요. 사유지. 여기는 못 들어가네요. 그래서 이쯤에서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이 높이가요 상당합니다. 한 2m 50 정도? 예. 이쪽으로 바로 떨어지면 <laughs> 아시죠? 바로 갑니다. <laughs> 이쪽에서 저쪽에 지금 마름이 지금 올라오고 있으니까 저쪽으로 공략해 가지고 낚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긴데 위주로 해갖고 대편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미끼는 옥수수를 사용할 겁니다. 옥수수. 이게 글루텐을 쓰면 그 잔챙이들이 많이 그 성화를 부린대요. 뭐 5치, 6치 이런 것들이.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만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옥수수가 어떤 옥수수냐? 옥수수를 좀 사다 보면 그 단단한 거 있잖아요. 크고 단단한 거. 되게 낚시하면서는 되게 부적합한데, 일단 집에서 냉동을 했다가 지금 그대로 가져온 상태예요. 이게 한번 냉동이 되면 되게 말랑말랑해집니다. 예. 오늘 일단은 옥수수로만 낚시를 진행을 하겠습니다. 너무 좋다. 차 대고 바로 <laughs> 일보 일보 차 대고 일보. 맨날 진빵을 200m 300m씩 하다가 와, 이렇게 차 대고 일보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. 저는 광주 살면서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봤어요. 산책로라서 <laughs> 상당히 민망합니다. 저 지금 <laughs> 사람들이 막 돌아다녀. <laughs> 아, 민망해. 비 온다. 아, 나 비 오네. 저는 상관이 없는데 카메라가 오늘 이 비가 좋은 결과를 낼지 모르겠습니다. 비가 와, 비가. 너는 비 맞으면 안 돼.
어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이런 게 있네. <laughs> 일단 넣으면 되는구나. 천재인데? <laughs> 천재야.
와, 대박이다. 여기다 꽂아버렸네.
야, 형이 IQ 몇인 줄 아냐?
절대 날아갈 수가 없네.
형 IQ가 132야. 이런 IQ를 돈 버는 데 써야 되는데.
<laughs> 고기 잡는 데 쓰고 있어요.
붕어 잡는데 이 IQ를 쓰고 있다 내가. <laughs> 이제 대편성이 끝났습니다. 총 6대를 펴놨고요. 가장 긴 데는 6.0칸, 가장 짧은 데는 4.4칸. 수심은 1m 50에서 2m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물색이요? 한 1m 바닥까지는 다 보입니다. 물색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닌데 초저녁 장은 좀 괜찮으리라 좀 생각을 해봅니다. 바닥에 일단은 마름이 좀 많이 올라오고, 그리고 어두워지면서 좀 수심 낮은 쪽으로 고기들이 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. Let's get it! 주현아, 여기 원래 사람이 많다면서 오늘 왜 사람이 없어? <laughs> 왜 사람이 없겠냐고. <laughs> 우리만 있어. 느낌이 쎄하죠? <laughs> 사람이 없다는 거는 <laughs> 느낌이 쎄해. 얘는 찌 어디 갔대? 재밌게 와야겠다. 얘는 찌 어디 갔대? 찌가 하나 안 보이는데? 우와, 뭐야? 야, 걸려있다, 야. 우와. 우와. <laughs> 자동빵이다. <laughs> 자동빵이야. 오, 야, 사이즈 큰데? 이거 월척 같은데요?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야, 이거 어떻게 꺼내냐?
나 뜰채 안 펴놨어. <laughs> 당연히 안 나올 줄 알고 뜰채 안 폈어. 딱 봐도 월척이지? 아, 이거 사단이 달라나 모르겠다, 저까지. 여러분, 일단 성공했습니다. 일단 꽝은 없습니다. 아, 월남붕어 이 월척 행진은요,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.
9시 같은데.
9시 같다고? <laughs> 야, 사단도 안다. 앞으로 당겨봐. 우와, 우와, 나 빠질 것 같아. 됐어. 잡았어, 잡았어. 왔어, 왔어. 오, 이게 월척이 안 된다고? 에이씨, 고기 볼 줄을 모르는구만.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자동빵입니다. 자동빵이야. 짠, 개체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거 월척 안 나오면 이거 개망신인데. 이게 월척일까요, 아닐까요? 저는 탁거리 월척이 나온다.
9시, 9시. 꽉 찬.
아홉치라고? 꽉 찬 아홉치라고?
꽉 찬 9시. 두둥. 아.
입 대고 32 나옵니다.
32네.
32 월척입니다. 32cm. <laughs> 아, 이거 첫 수가 월척인데요.
전세.
아, 좋습니다. 아, 붕어 이쁘게 생겼습니다. <laughs> 지금 뭐 살림망을 담가 둘 곳이 없으니까 잡는 대로 바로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높다. 잘 가라. <laughs> 솔직히 고기 안 나올 줄 알고요. 아, 마음을 거의 다 비웠습니다. 마음을 다 비웠는데 순간 딱 보니까 케미 끼려고 딱 보니까 찌가 안 보이는 거야. 찌 어디 갔지? 한참 쳐다봤어요. 아, 이렇게 어복 있는 놈들은, 예? <laughs> 알아서 물어줍니다. 알아서 물어줘. <laughs> 첫 수가 32cm라 좋네. 아, 또 비 온다. 또 비 와. 비가 왔다 안 왔다 계속 그러네.
파라솔이 좀 작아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습니다. 간만에 이렇게 비오는 날 낚시해보네요. 현재로서는 운치 있고 좋습니다. 철수할 때는 힘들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참 좋아요. 한 마리 잡았으니까 좋겠죠. <laughs> 아, 뭔가 좀 기대감이 든다. 기대감이 들어. 6번. 왔어! 올라온다. 왔어! 우와! 이야. 왔어, 왔어. 아, 얘도 월척 같습니다. 야, 뜰채가. 오, 미끄러. 너무 위험하다. 왔어, 왔어. 아, 뜰채질이 너무 힘들어. 또 잡았습니다. 한 마리 또 걸었습니다. 오, 좋아, 좋아. 아, 이런 놈들이 나오는구나, 여기가. 이야, 찌올림 진짜 이쁘다. 얘도 32cm입니다. 32. 아까 쌍둥이입니다. 32cm. 와, 이런 놈들이 나오는구나. 오, 좋은데요? 좋아요. 이거 빨리 방생해 줄게요. 잘 가라. 오, 짜릿하네. 지금 비도 오고 낚시하면서 좀 짜증 날만도 한데 저는 상당히 재밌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재밌게 낚시하고 있어요. 지금 월척 두 수째. 아, 또 한 마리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이쁜 찌올림 기대하면서 계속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9시 40분을 막 지나고 있습니다. 지금 한 3시간 40분 정도 낚시를 했고요. 지금 이제 막 철수할 시간이 돼가지고 철수를 해야 되는데, 그래도 이 짧은 시간에 월척 두 마리를 봐가지고 되게 좋습니다. 처음 와본 저수지에서 짜릿한 손맛도 보고 이쁜 찌올림도 보고 이쁜 붕어도 보고 <laughs> 아, 뭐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약속하면서 오늘 방송은 이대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